고우토 레냐를 실행해 볼게요. 고우토 레냐 기록 이천백팔십팔 년. 오가타 켄고? 자네인가 고우토. 오랜만이군. 내가 죽기 이 개월 전에 만난 게 마지막이었으니 대충 일 년 전이니. 오가타 회장? 모리무라 관리 데이터에 오가타 해, 켄고 회장의 에이아이가. 그렇군. 그 정도 자금 조달이 가능했던 거야. 이 에이아이로 시키시마 회장의 비밀 네트워크를 사용한 건가? 그건 틀렸네. 내가 시킨 거지. 모르, 모리무라 박사는 내 지시에 따랐을 뿐이다. 회장의 의지였다는 건가? 개발 중인 나노머신을 팔아넘긴 것도 지상의 그 참상도 네가 그녀를 이용한 게 잘못이었어. 하마터면 방주 계획이 중단될 뻔했지. 이 계획은 무엇보다도 우선시된다. 내 부활을 위해. 클론에게 자기 자신을 다운로드할 생각인가? 새로운 지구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 그게 둘 수는 없지. 모리무라 박사는 어딨지? 죽었어. 그 킬러인가? 인류는 끝까지 어리석군. 몇 명 안 남았다. 그 구획도 길어야 삼 일. 네 마지막을 불쌍히 여겨주지. 닥쳐라 에이아이. 계획은 중지다. 아쉽지만 이제 방주는 떠났어. 손 흔들어봤자 버스는 떠났다. 아직 통신권 내다. 너한테 접속 권한 없어. 인류의 미래를 에이아이가 마음대로 하게 둘 줄 알고 생존자 중에 접속할 수 있는 사람은.
それで私が博士だ として。
그래서 내가 박사라고 치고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真実が知りたい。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現状に至る 真実だが分かっていま す。
현재 이르게 된 진실이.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あなたは何も 教える気が ない。
당신은 아무것도 말할 생각이 없다는 걸.
どうして。
어째서?
我々に知恵をつけられ ては困るのです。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게 곤란한 거죠.
滅ぼすつもりだから。
파괴할 생각이니깐요.
あなたは最初からこの世界を救 う気なんてな い。
당신은 처음부터 이 세계를 구할 생각 따위 없지 않습니까?
入面者の事件のさんかげつ、世界企業の指揮、インナーロシターと世界トップ、ユーフォーの中敵、イージス作戦が世界の森村博士、博士はど、
私が世 界を。
내가 세계를 파괴한다고?
そうです。
あんな怪 獣が現、 私が一番困難。
맞습니다. 저런 괴수가 나타나서 내가 제일 난처한 상황인데?
その通りだ。それ は嘘じゃ。
그렇습니다. 그건 거짓말이 아니죠.
あなたが第一に考えているのは、にせんひゃくはちじゅうはちねん に立てた計 画の遂。
당신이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건 이천백팔십팔 년에 세웠던 계획의 수행이니깐요.
だが現状は計画から逸脱しすぎ。
하지만 현실은 계획에서 지나치게 벗어났습니다.
地下の円盤へ案内したあの日、 あなたは言いました ね。
지하의 원반으로 안내했던 그날 당신이 이렇게 말했죠.
どうにもならない。
어떻게 할 수 없다. 원반에서 한 말을 떠올려 봅시다. 세상 지하 삼백 미터, 그 원반 중추.
ここがユーフォーの。
여기가 유에프오 중추?
ええ。
まったく真面目にやらないくせ、 こういうとこ ろだけ無駄に。
정말 오키노도 참 성실하지도 않으면서 이런 데만 잔뜩 정성을 들인다니까.
沖野。
こっちの 話、それよりこのあ不穏。
이쪽 이야기야. 그보다 이 상황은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걸까?
そうで すね。四季島のドロイドだ。井田さんが配置し、どれも撃たれ、フェイザー銃 によるダメージだ。
전부 다 총에 맞았어요. 페이저건의 데미지군.
全部壊れて停止していま す。
전부 망가져 정지된 상태입니다.
そう。早速始め、
本当に可能。
당장 시작하자.
システムは把握でき、この異常な事態 D コードをは、
それなのに先生は。
あなたの操られてい るか、自分だけ生き残るつ。
네 말대로 조종당하고 있거나 아니면 자기만 살아남으려는 생각이거나.
まさか。それはまだ解析できていない領域ですね。
아직 해석되지 않은 영역.
一体どうやってアクセスを。
어떻게 접속을...
上級管理者のアイディーなら全システムにアクセス可能よ。
상급 관리자의 아이디라면 모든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어.
そのアイディーを見つけたのですか。
그 아이디를 찾으신 겁니까?
そうね。
그래, 찾았어.
ダメだわ。
안 돼.
セクタースリー の中枢は 攻撃ほとんど機能して いない。
섹터 쓰리의 중추는 공격을 받아서 거의 기능하지 않는 상태야.
ここでは処理できそ うも ないわね。
여기선 처리할 수 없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指令船に直接 命令を送ろう。
지령선에 직접 명령을 보내야겠어.
指令船？
ユーフォーを管理する。
유에프오를 관리하는 궤도상의 모선.
軌道上の母 船。
未来人の葉。
宇宙人の侵 略基地かも。
미래인의 방주 말입니까? 외계인의 침략 기지일지도 모르지.
指令船と通 信が途絶え、地平線の影に 隠れている。
지령선과 통신이 끊긴 상태야. 지평선 밑에 숨어있어서 그래.
通信再開まで さ んじゅう。
통신 재개까지 남은 시간 삼십오 분.
待っていられない わ。
이대로 기다릴 수 없어.
別のリンク を。
다른 링크를 찾아보자.
この修正で D は現れなくなるのです。
根本的に解決され、でも、 どうにもなら ない。
이미 처리된 것들은 어떻게 할 수 없어.
それでは、すでに自動工場で作られた D はどのくらい作られているのか確認し なくては。
자동 공장에서 이미 만들어진 D는 얼마나 만들어진 상태인지 확인을 해야.
騎兵はやはり必要 です。
기병은 역시 필요합니다.
その方がいい。
그게 좋지.
イージス作戦は危険だわ。
이지스 작전은 위험해.
つまり D コードが起動した後では、
D코드가 작동된 뒤에는 아무리 수정해도 계획에 영향이 간다.
どう 修正しても計画に 影響が。修正には D コード を取り除ループさせた方が効 率的だ。
수정하려면 D코드를 제거하고 루프시키는 편이 효율적이다.
ループ自体は全セクタ ーの中 D に制圧されなければ起こらない。
루프 자체는 모든 섹터의 중추가 D에게 제압당하지 않으면 발생하지 않습니다.
だからあなたはここを滅ぼさせ て世界をリセット。
그래서 당신은 이곳을 파괴해 세계를 리셋하려는 거죠.
今あなたが一番心配 なのはイージス作戦だ。
지금 당신이 가장 걱정하는 건 이지스 작전입니다.
イージスは単なる防衛機能じゃない。
이지스는 단순한 방위 기능이 아니에요.
ターミナルは自己防 衛のため封鎖さ れ、そのタ ーミナルから世界 を管理でき な くなる。
터미널은 자기 방위를 위해 봉쇄되고 그 터미널에서 세계를 관리할 수 없게 됩니다.
全てのターミナルが 塞がれば、我々は中枢と 切り離され、ループも消滅も起 こらない。
모든 터미널이 막히게 된다면 우리는 중추와 격리되어 루프와 소멸도 발생하지 않게 되겠죠.
だが、そ うなってはあなた の計画はし、計画のゴールはここではな いのだから。
그렇게 되면 당신의 계획은 실패합니다. 계획의 목표는 여기가 아니니까.
話を最初に戻し ましょう。
이야기를 처음으로 되돌릴까요?
森村先生殺害の 犯人です。
모리무라 선생님 살해의 범인 말입니다.
誰だと思うか と聞く。
누구라고 생각하냐고 물으셨죠?
あなたが森村千尋博士なら、先生殺害の犯人 はあなただ。
당신이 모리무라 치히로 박사라면 선생님을 살해한 범인은 당신입니다.
へえ。
실제로도 얘가 죽였죠.
イージス作戦を推進する 先生は、全てをリセットし たいあなたには 邪魔だった。
이지스 작전을 추진하는 선생님은 모든 것을 리셋하고 싶은 당신에겐 골칫거리였죠.
面白い推理だけど、い
재미있는 추측이지만 무리가 있어.
あなたがどこか私を敵視 する理由は わかります。
당신이 조금 저를 적시하고 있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あなたはゴート・レンヤに よって入面 者を追われ た。
당신은 고우토 레냐에 의해, 아니, 고우토 레냐에 의해 유멘사에서 쫓겨났죠.
買収元である敷島にとって邪魔だったからだ。
매수처인 시키시마에게 있어 방해가 됐으니까요.
その後、あな たはこの箱 舟計尾形健吾の 指示で。
그 뒤 당신은 방주 계획을 주도하게 됩니다. 오가타 켄고의 지시로 인해서.
尾形健吾、尾形年次の父親で、
오가타 넨고, 아니, 오가타 켄고, 즉 오가타 넨지의 아버지이자 당신의 재능을 인정해줬던 시키시마의 회장.
あなたの才能を認めていた敷 島の会長。彼は老衰でにせんひゃくはちじゅうななねんに亡く なっている。
노환으로 이천백팔십칠 년에 사망했습니다.
だが私が ここ で言う尾形 健吾とは死後、あなたが秘密裏 に彼のエーアイの名だ。
하지만 제가 지금 말한 오가타 켄고란 사후 당신이 비밀리에 그의 기억을 복제한 에이아이의 이름입니다.
あなたはそれに 操られていた。
당신은 그것에 조종당하고 있었죠.
助言をもらっていただけよ。
조언을 얻고 있었을 뿐이야.
それも記録。
그것도 기록이지?
え え、ゴータ・レンヤがあなたの死後、コロニーで の 記録です。
네, 고우토 레냐가 그 에이아이를 발견했죠. 당신이 죽은 건 콜로니에서의 기록입니다.
あなたはじゅうはっさいになったクロ ーンに記憶のダウンロードを施すようセットした。
당신은 열여덟 살이 된 클론에게 기억을 다운로드하도록 세팅해뒀죠.
あなたがこの計画に対し 人類を救う 使命感があったの は間違いない。
당신은 이 계획에 있어 인류를 구할 사명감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오가타 켄고를 부활시키기 위해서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尾形健吾を復活 させるためだというのも事実 だ。森村千尋のクローンに森村博士が入 り、
모리무라 치히로의 클론에 모리무라 박사가 들어가고 아마 오가타 넨지의 클론에 오가타 켄고가 들어가겠죠.
そしておそらく尾形年次の クローンに尾 形健吾が入る。だからあなたは計画 通りにこだわれ。
그래서 당신은 계획에 집착하는 거죠.
あな たから見れば 森村先生は保身のため計画 を台無 しにする出来の悪い分身だ。
당신이 보기에 모리무라 선생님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계획을 망치는 어리석은 분신이 주저없이
殺す。
残念だわ。
죽였겠죠.
やはり、始末するほか ないよ。
유감이야 역시. 처리하는 수밖에 없겠어.
さよなら。
잘가.